먼저 저희가 안과이기 때문에 눈을 많이 다루는데요. 예로부터 눈에 대해서는 중요성을 강조한 그런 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몸이 1000냥이면 눈이 이제 900냥이라는 말이 있죠. 그러면 이 얘기는 눈이 이제 몸의 90%를 차지한다는 얘기인데요. 그만큼 눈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예전 어르신분들도 다 알고 계셨다는 얘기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얘기도 역시 보는 게 아주 중요하다, 이걸 나타내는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5가지 감각 중에서 당연히 시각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5개 중에 하나만 남긴다고 하더라도 시각을 남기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예. 또 제가 보다 보니까 좀 재미있었던 게 이제 저희 한자로는 볼 시자를 쓰는데 영어로 이제 보다 하면 C가 되는 게 좀 재밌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노인성 안과 질환이라고 따로 말한 것은 이제 이런 질환들이 나이가 드시면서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노인성 안과 질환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런 질환들은 꼭 나이랑 상관없이 젊은 나이에도 올 수 있는 것들이고 또한 심지어는 선천성으로 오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백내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녹내장, 그리고 고혈압, 당뇨, 황반변성 등 동반하는 망막 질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눈물 관련돼서 안구건조증이나 눈물 흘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본다는 것은 빛이 이제 눈앞으로 이렇게 들어왔을 때 제일 앞쪽에 있는 눈물층을 일단 지나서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막을 지나서는 수정체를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수정체 다음에 유리체를 통과해서 망막의 뒷면에 맺히게 되고, 여기에 맺힌 빛은 시신경을 따라서 이제 머리까지 전달돼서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 중에 어느 한 부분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잘 안 보인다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이 중에 한 가지 이상이 동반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가 다 동시에 동반됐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자세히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보실 게 백내장인데요. 백내장은 여기 수정체라는 이 부분에 오게 됩니다. 이름이 수정체인 것처럼 태어날 때는 이제 수정처럼 깨끗하게 태어납니다. 그래서 티도 하나도 없는 형태인데요. 나이가 드시면서 노폐물이 저절로 끼기 때문에 흐려지게 되고, 이 부분이 흐려지게 되면 빛이 들어왔다가도 흐려진 부분에서 더 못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백내장이 진행되면서 잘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내장이 아주 심할 경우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돼서 말 그대로 이 흰 백자를 써서 나타내는 백내장 형태가 되는 거고요. 보통은 이런 노란색으로 단단해지는 백내장 형태로 많이 오시게 됩니다. 백내장 증상은 대표적으로 이제 잘 안 보이는 거가 되겠고요. 사물이 이제 젊으실 때는 뚜렷하게 보이던 것들이 이렇게 좀, 이건 아주 심한 형태지만 흐리게 보이게 됩니다.
깨끗한 수정체는 이제 빛을 잘 통과시키기 때문에 잘 보이는데, 이렇게 혼탁해진 백내장은 빛을 잘 통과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정체가 모양이 안경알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빛을 잘 모아주지도 않게 돼서 백내장에서는 안경 도수도 변화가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예전에는 백내장 치료법이 별다른 게 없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도 이제 한 명이 눈 이렇게 잡고 있으라고 하고 한 명은 침으로 이걸 떨어뜨리는 방법으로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얗게 막고 있는 거를 없애기만 해서 그나마도 빛이 들어갈 수 있게만 해주는 게 유일한 방법이었고요. 이러한 치료를 했을 때 반 이상은 실명을 하게 되고 반 정도는 희미하게 보이게 되는 이런 형태였지만, 최근에 이제 급속도로 백내장을 치료하는 기술들이 발달해서 이제 수술 시간 한 10분 전후로 해서 수술로 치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에 수정체가 있을 때는 빛이 정확하게 망막의 끝에 맺히게 되는데요. 수술을 해서 수정체를 없애게 되면 빛이 뒤로 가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수술을 하고 나서도 이런 두꺼운 안경을 썼어야 됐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개발이 돼서 이제 눈 안쪽에 렌즈를 넣을 수 있는 인공수정체란 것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눈 앞에 두꺼운 안경을 쓸 필요 없이 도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인공수정체가 눈 안에 들어감으로써 빛을 정확하게 맺추게 되고 사물을 잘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공수정체는 대체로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지금 확대해서 한 거지만 실제 크기는 미세하게 작은 크기로 되어 있어서 눈 안에서 이물감이나 들어있다는 느낌 자체를 못 느끼게 됩니다. 종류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고요. 가까이만 보는 렌즈들이 예전에는 있었지만 최근에는 이제 여러 군데를 다 볼 수 있는 렌즈들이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멀리도 보고 가까이도 보고 중간에 컴퓨터 정도도 보이는 렌즈들도 생겼고요. 근데 여기 점점점 찍혀있는 이 렌즈들은 이제 난시를 교정하기 위해서 이 축을 맞춰서 난시를 줄이는 효과까지 줄 수 있는 렌즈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사람들이 보는 능력에 대한 걸 나타낸 건데요. 이분이 이제 가까이 눈앞에 있는 걸 보는 능력이고 이 뒤쪽이 이제 멀리 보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한 25세 청년이 눈이 아주 좋을 때는 이제 모든 게 다 잘 보이게 되죠. 근데 50대 정도 되면 이 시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특히 가까이는 뚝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는 노안 때문에 주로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멀리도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떨어진 거는 주로 백내장이 떨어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내장이 점점점 진행돼서 나중에는 요렇게 바닥에 분홍색까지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요. 이럴 경우에 이제 수술을 하면 다 이렇게 올려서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제 멀리만 볼 수 있는 렌즈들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요 가까이 부분을 볼 수 있게 빛을 이쪽으로 보내는 렌즈들이 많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노안에 대한 어떻게 보면 유일한 해결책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가까이도 보이는 렌즈로 만약에 수술을 하게 되면 뭐 핸드폰도 이렇게 선명하게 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멀리만 잘 보이는 렌즈로 수술하시면 가까이는 좀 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컴퓨터 거리도 잘 보이는 렌즈로 수술하시면 가까이 중간 거리도 잘 보이게 되고요. 대신 멀리는 조금 흐리게 보일 수 있습니다. 멀리만 잘 보이는 렌즈가 상대적으로 멀리는 더 선명하게 볼 수는 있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 보시면 크게 멀리 보는데 불편한 건 없으시고요. 운전하시는 분들 뭐 다 크게 불편하지 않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하나 제일 불편한 게 이제 야간 운전에서 빛이 좀 번지는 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수술 한 달 정도 됐을 때는 불빛이 이렇게 좀 커 보이는 현상들이 있다가 한 6개월 정도 되면 많이 줄어서 이 정도로 선명해진다고 하고요. 멀리만 잘 보는 렌즈는 반대 이렇게 이제 퍼지는 거 없이 볼 수 있긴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보실 거는 이 부분인데요. 녹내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녹내장은 이제 빛이 들어와서 망막에 맺힌 후 시신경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이상이 생긴 것을 뜻합니다. 보통 눈은 안쪽에 들어있는 물질들이 일정 압력을 나타내는데요. 이게 밖으로 누르는 힘으로 나타나고 이게 이제 시신경 부분을 눌러서 시신경이 약하게 되는 겁니다. 안압이 높으면 시신경이 잘 눌리게 되는 거고요. 안압이 낮더라도 시신경이 약하면 녹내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녹내장은 서서히 진행되는 질환이고 초기 증상이 없기 때문에 특히 무섭습니다. 대부분의 병들은 이제 환자분들이 불편해서 안과로 오시기 때문에 체크를 할 수 있고 치료를 할 수 있는데 녹내장은 초기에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굳이 있다면 이제 정상이다가 초기 녹내장이 왔을 때 요 부분 살짝 안 보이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정면은 잘 보이고 이 구석 부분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본인이 안 보이는지 보이는지를 판단하기가 힘드세요. 그래서 일부러 구석을 얼마큼 보이는지 검사를 해봐야 체크는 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불편함을 못 느끼시기 때문에 안과를 못 오시게 되고 나중에 이제 정면이 잘 안 보여서 오시기 시작하면 이미 말기 녹내장이 돼 있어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녹내장은 일반적인 건강검진 항목에 포함이 돼 있고요. 시신경 모양을 보고 이제 이 하얀 부분이 얼마나 커져 있는지를 봐서 녹내장을 의심하고 그거에 대한 검사를 하도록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령이 40세 이상이면 검사를 하는 게 좋으시고요. 만약에 건강검진상에 안압이 높거나 이 시신경 유두라고 해서 이 하얀 부분이 커져 있는 경우에는 이제 녹내장 검진이 요구된다고 아마 써서 나올 거고요. 녹내장은 유전적 경향도 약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모나 형제 중에 녹내장이 있으면 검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뇨나 고혈압, 그리고 동맥경화 같은 다른 질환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검사가 필요하고요.
안경 도수가 높으신 고도근시, 그리고 편두통이 있거나 또 손발이 차거나 추위에 노출됐을 때 저리신 분들 다 녹내장 위험성이 더 크기 때문에 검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실 것은 이 부분 이제 망막이라고 하고요. 빛이 이제 맺히는 이런 스크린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눈 아래 이제 뒤쪽 면을 이루고 있고요. 이 부분은 신경 조직이기 때문에 한번 손상되면 대부분 회복이 되기 힘듭니다. 그래서 초기 발견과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고요. 예전에는 사진을 요렇게 찍어서 요만큼 볼 수 있었는데요. 요새는 그 사진 찍는 카메라 자체가 많이 발달이 돼서 이 눈동자를 안 키우고도 이 주변까지 다 볼 수 있는 카메라들이 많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진 한 번만 찍어서도 대부분의 질환을 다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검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망막 질환으로는 당뇨 있을 때 생기는 이런 당뇨 합병증이 있고요. 여기저기 막 피도 나 있고 전반적으로 모양이 지저분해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혈관이 막히는 거, 눈에 이제 풍이 왔다고 저희가 설명을 하는데요. 그 정맥 폐쇄라든지 동맥 폐쇄 등으로 인해서 시력이 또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황반변성이라고 해서 나이가 드시면서 그리고 망막층이 약해진 부분들이 손상이 되면서 생기는 황반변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망막이 이렇게 찢어져서 생기는 망막박리도 있습니다. 네 질환 다 실명에 이를 수 있는 무서운 질환들이기 때문에 특히 망막 검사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보실 것이 이제 안구 건조와 눈물이 흐르는 건데요. 두 가지는 어떻게 보면 반대지만 최근에 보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 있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안구 건조를 했을 때 이제 눈물이 적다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요. 더 엄밀히 말하자면 눈물은 있지만 그 눈물이 눈 앞을 보호할 만큼 충분하지 못한 형태일 때를 안구 건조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 주변에는 이렇게 마이봄선이라고 해서요, 눈물의 중요한 물질들이 분비가 돼서 눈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이제 눈꺼풀에 염증이 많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세수 같은 걸 하더라도 얼굴을 하시지만 눈꺼풀 주변을 씻으시는 분들은 잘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부분이 감염도 많이 되고 염증도 생겨서 눈물에 들어가야 될 중요한 물질들이 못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물은 만들어져 있지만 눈물을 튼튼하게 해주는 물질은 못 나오니까 눈물이 소위 말하는 허당 눈물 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보호되지 못하고 그냥 흘러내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걸 해결하려면 온찜질을 해서 이 부분을 해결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실제로 눈물이 부족해서 건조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인공 눈물이라든지 건조증 치료약들도 같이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눈물 흘림은 이렇게 눈물 샘에서 만들어진 눈물이 여기 눈물길을 따라서 코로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이 길 중에 어느 부분이 막히게 되면 이제 하수구가 막힌 것처럼 눈물이 눈 쪽에 차올라 가지고 흘러내리는 눈물을 말합니다.
보통 이제 찬바람 불고 할 때 눈물이 나신다 이러면 이런 형태보다는 건조해서 나는 형태가 더 많으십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눈물층이 튼튼하지 못하면 바람에도 그냥 날아가 버리고, 이게 바람에 눈물이 씻겨 나가면 흘러내려 버리고, 또 눈물은 비어 있으니까 머리에서는 눈물을 채워라고 신호를 보내게 되고 또 물은 나오고, 이런 형태로 눈물을 흘리는 게 이제 찬바람 불거나 겨울철에 나는 눈물은 건조 때문에 나는 눈물이 많고요. 이게 하수구가 막혀서 눈물이 나는 경우는 뭐 사시사철 내내 계속 나야지 보통 이제 이런 형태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시술로 일단은 해결을 해보려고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눈물길을 뚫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건조증은 보통 집에서 관리도 하시고 안약도 잘 쓰시고 해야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가지 다 나이가 드시면서 점점 늘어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도 많이 불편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눈 건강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일단은 정기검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녹내장 강조 드렸잖아요. 녹내장은 불편한 게 없기 때문에 병원을 안 오세요. 그래서 말기로 오셨다가 뭐 거의 실명 비슷하게 되신 분들도 꽤 많이 봤고요. 그리고 조금 불편하면 뭐 며칠 지나면 나아졌겠지 하고 기다렸다가 그냥 잊어버리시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금방 나아지지 않는 것들은 대부분 질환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요. 검사를 해서 원인을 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외선은 눈에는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몸에는 뭐 칼슘 합성이라든지 비타민 D 같은 쪽으로 필요한데요. 눈은 무조건 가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선글라스 끼고 하는 게 뭐 좀 멋을 내려고 한다기보다 눈 건강을 위해서 좋은 방법이라는 걸 아시고 항상 자외선은 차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뇨, 고혈압 등이 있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눈에 합병증이 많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해서 정기검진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물론 당 조절이나 혈압 조절도 동반되어야지 눈에 합병증이 오지 않는 거기 때문에 내과랑 이제 같이 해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눈 영양제로는 뭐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3, 비타민 A, C, E, 뭐 그 외에도 아연, 구리 뭐 많이 있는데요. 대부분은 황반변성 관련돼서 중요한 것들이 많고요. 오메가3는 안구 건조증에도 조금 도움됩니다. 그래서 루테인 뭐 꼭 먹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다른 영양제들 다 드시고 더 드실 거 없냐고 생각하시면 루테인 드시는 게 아주 중요하지만, 만약에 본인이 뭐 황반 쪽이 깨끗하시고 특별히 질환 요소가 없다고 하면 굳이 루테인을 꼬박꼬박 찾아서 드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은 듭니다. 제 생각은. 그리고 평소에 온찜질 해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건조, 안구 건조증에도 좋고, 그다음 다래끼 같은 거 자주 나시는 분들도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환절기라서 날씨가 덥다가 조금 쌀쌀해지면서 눈이 좀 가렵거나 특히 이제 눈 안쪽 이렇게 가려우신 분들 있을 건데요. 그럴 때는 냉찜질 해주시면 이제 알레르기 예방이 되니까 해주시면 좋고요. 냉찜질로도 해결이 안 되시면 결국 안약을 써야 되니까 진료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강의는 다 드렸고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천천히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노인이라고 백내장 수술을 안 해주시는 안과가 있었는데 그 노인이라고 다 안 되는 건가요? 아니면 상태가 안 좋아서 안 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어느 연세까지는 안 되고 뭐 이런 게 있나요?
나이에 대해서 저희가 안 된다는 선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100세가 넘으신 분도 수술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병원에서 수술을 고령이실 때 권하지 않는 이유가 이제 전신 상태가 좀 안 좋으시거나 아니면 이거 눈에 이제 다른 질환이 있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만 해서는 해결이 안 될 때는 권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연령만 많다고 수술을 안 하는 경우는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 병원은 연령 관계없이 필요한 수술이면 다 하고 있습니다.
네, 101살이신데 뭐 허리 조금 불편하시고 고관절은 수술해서 괜찮으시고 그 정도도 정신력이라든가 뭐 이렇게 손떨림이라든가 이런 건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 가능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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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황반성이 있거든요, 눈에. 근데도 그 수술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황반변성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습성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건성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습성은 이제 물이 차는 형태로 오기 때문에 그 물을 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수술까지는 아니고요. 눈에 이제 주사를 놔서 그 물을 빼는 치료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건성 황반변성일 경우에는 사실 뾰족하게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눈 영양제 드시는 쪽으로만 말씀을 드리긴 하거든요.
저 인공 눈물이요.
네.
좀 눈이 뻑뻑하다고 할까? 그럴 때 쓰거든요, 저는요.
네.
근데 그게 하루에 몇 번 정도가 우리 사용하면 좋은지 그것 좀 알고 싶고요. 또 이제 몸이 피곤하다 그런지 무슨 뭐 좀 몸이 조금 <laughs> 무리가 했다 할 때는 자고 일어나면 가끔가다 눈곱이 이렇게 끼거든요.
예.
그럴 땐 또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되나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인공눈물 사용에 대해서는 그 케이블 방송 같은데 뭐 몸신 이런 데 보면 이제 눈물을 너무 많이 쓰면 의존이 돼서 눈물이 안 나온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안과 의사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많이 쓰면 쓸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저도 눈이 건조하기도 하고 평소에 컴퓨터 같은 걸 많이 보기 때문에 옆에 인공눈물을 놔두고 수시로 쓰고 있고요. 보통 뭐 하루에 10번, 20번까지 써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몸이 피곤하셨을 때 아침에 이제 눈곱이 끼는 거는 사실 원인이 한 가지로 정할 수는 없는데요. 보통 이제 피곤하시면 눈을 잘 못 감고 약간 실눈을 뜨고 주무시거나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외부 감염에 대해서도 좀 취약해질 수 있고요. 눈 자체가 또 건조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눈물 찌꺼기 같은 게 뭉쳐서 눈곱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날은 주무시기 전에 약을 좀 충분히 넣고 주무시면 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눈물이 그대로 나요. 그래서는 그 어떻게 하면 되겠냐 했더니 수술하대요. 포로를 허물고 3천만 원 주고 수술을 하대요.
예,
그래서는 몇 프로 보냐 85% 본대요.
예,
그럼 나는 90, 100% 보면 나는 하는데 우리 아들은 그래도 하자고 하고 나는 안 한다고 저 아직까지도 싸우고 있어요.
예, 예,
눈물은 계속 나오고 선수는 없이 못 다니거든요.
예.
그런데 안과로 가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설명드린 그 방법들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이 맞고요. 그 관을 넣는 방법은 성공률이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길 자체가 아예 막혀버리면 관을 넣는다고 해도 관 넣어놓은 걸 빼면 다시 막히게 되고요. 그래서 설명 들으신 이제 뼈를 깎아서 길을 만드는 수술을 하는 게 이제 마지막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아까 뭐 100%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제 모든 수술이 뭐 성공률이 100%인 수술은 없고요.
응.
그래도
아니 거기서 85%밖에 안 보더라.
예, 예,
그래서 나는 100% 보면 하겠는데 저 자식은 85% 해도 하자고 하고 나는 안 한다고 아직 안 하고 있는데 선수는 없으면 지금 못 다녀요.
네. 그래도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유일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사실 지금은 그거기 때문에 85%라도 저 같아도 좀 해보시라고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오랫동안 좀 근시가 있는데요.
예.
근시는 이게 계속 그냥 어떻게 더 어떤 좋아지는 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눈물이 가끔 눈물이 나오는데 그건 온찜질이 좋은지 냉찜질이 좋은지를 묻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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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시면 멀리가 잘 안 보이시는 거죠?
그렇죠.
예. 근시는 사실 눈알이 남들보다 좀 긴 겁니다. 긴 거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어떻게 치료를 하려면 사실 눈알이 다시 작아져야 되는 건데요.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고요. 젊을 때는 이제 라식이나 라섹 수술 같은 걸 해서 근시를 없앨 수 있는데 지금 연령에서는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근시를 없앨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백내장이 너무 심하지 않고 아직 뭐 미미하면 좀 기다렸다 하시는 게 맞을 거고요. 백내장이 어느 정도 있으시면 그거를 이제 근시로 계속 살다가 나중에 하느니 조금 수술을 일찍 해서 더 편하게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물 가끔씩 나시는 거는 그 안구건조증 그리고 눈꺼풀 염증에 대한 거기 때문에 온찜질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저는 망막 폐쇄, 망막혈관 폐쇄라는 병이 있는데요.
예.
이건 완전히 완치될 수 있나요?
언제 오셨죠?
이제 5년째 됐어요.
결국 중풍이랑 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눈에 있는 작은 혈관이 막혔던 거기 때문에 풍이 오셨던 분들도 이제 마비가 막 있으시다가 조금씩 회복되는 경우가 있고, 눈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조금 회복은 되는 경우가 있지만 5년 정도 지났으면 사실 지금에서 많이 좋아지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예.
저는요, 그제 안과 검사를 했는데, 그 건조증이 있어가지고 약을 넣거든요.
네. 네.
하루 두 번씩 넣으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고 있는데, 이제 몇 년 되니까는 이 불빛이 이렇게 막 번져 보이고, 이제 이렇게 벽에 이렇게 색깔별로 벽이 돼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울퉁불퉁해 보이고, 보도 색깔별로 좀 이렇게 좀 높낮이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걸 왜 그런 건지 질문을 드려요.
말씀하신 증상은 망막 쪽 문제일 가능성이 꽤 많거든요.
그래요.
특히 이제 황반변성 초기나 그런 거에서 사물이 좀 휘어져 보인다든지, 예, 계단 같은 게 좀 다르게 보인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그거는 빨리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늦어지면 치료 효과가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 발견해서 치료를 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뭐 황반 검사를 했는데 황반은 괜찮은 거다 그러면 이제 뭐 난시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이니까 뭐 안경을 맞춘다든지 이런 치료가 들어갈 수 있고요.
안경만 맞춰도 괜찮아요.
그게 이제 원인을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은 큰 병부터 아닌 거를 체크를 해야 되고, 그래서 괜찮으면 이제 다른 걸로 해결할 수 있는 거니까요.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눈에 대한 그 격언 중에서 이제 백문이 불여일견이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문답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저희가 직접 진료실에서 한번 보는 게 훨씬 더 많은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불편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병원에 와서 좀 진료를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도 흐린데 다 이렇게 와주셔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 눈이 다 건강하게, 100세 시대에 건강한 눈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실 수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타임안과의 김혁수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